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꽃보다 책 동생편의 쌀입니다. 오늘은 제가 우리 반 마리퀴리라는 책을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그러면은 책 내용을 찾으러 가봅시다. 우리 반 마리퀴리, 여성은 중요한 존재입니다. 마리퀴리는 그 좋은 노벨상을 두 번이나 받았답니다. 오늘의 책을 소개할 이유는 마리퀴리의 이야기도 들어있고 재미와 마리퀴리가 알고 싶었던 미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야기 나라로 출발! 마리퀴리는 병 때문에 누워 있었어요. 병문안을 온 사람들이 나갔습니다. 마리퀴리는 방사선이 사람들에게 해를 끼친다라는 고민을 했어요. 여자애가 왔어요. 마리퀴리는 그 아이 이름을 물어봤어요. 카론, 저승의 뱃사공이지요. 원래 카론은 남자, 하지만 남자가 치마를 입으면 안 되나요? 카론은 마리퀴리를 미래로 데려왔고 마리퀴리는 사마리의 몸에 있게 됩니다. 배고콩이 맞아 보건실에 가고 마리퀴리는 장학관이 물어보는 것에 대답을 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조세빈은 서마리의 친구인 것 같아 친하게 지내던 마리는 조세빈과 같이 과학경진대회에 나갑니다. 6학년을 상대로 마리와 조세빈은 방사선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참, 마리퀴리는 방사선이 몸에 해로울 수도 있고 안 해로울 수도 있다는 걸 압니다. 사실 느낌은 과학책인 줄 알았는데 마리퀴리의 재미난 이야기였어요. 사실 이건 사실이 아니에요. 저도 마리퀴리처럼 연구를 해볼 거예요. 사실 저도 과학자가 꿈인데 이제 생물을 보호하는 직업을 하고 싶습니다. 원한다면 생물학자도 괜찮고요. 정말로 마리퀴리는 위대한 여성 과학자입니다. 노벨상을 두 번이나 받으면 이는 여자가 중요하다는 걸 알려줍니다. 우리가 책을 보면 여자를 차별한 이야기가 안 차별하는 이야기가 깃들어 있습니다. 사실 역사 아주 오래전에 우리나라 역사에서 여자를 차별했습니다. 왜냐하면 남자는 힘이 세고 여자는 좀 형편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여성을 이제 중요하게 여기고 차별 없이 지냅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에서는 톰 아저씨의 오두막이 노예를 차별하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우리는 아무도 차별하면 안 됩니다. 우리와 다르게 생겼더라도 장애인이라도 우리는 사람을 차별하면 안 됩니다. 흑인들도 차별하면 아주 큰일 납니다. 왜냐하면 자신이 못되게 굴면 그건 다시 돌아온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저는 마리퀴리가 궁금해한 미래를 알게 되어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마리퀴리에 더 자세히 알게 되면 원래 차별하던 사람들도 여자를 차별하지 않고 여자를 중요하게 여길 겁니다. 그럼 안녕.